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산 삼 구역 단독주택과 상가주택 소유자분들을 위한 주요 질문을 질의응답 형식으로 간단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하나, 용산 삼 구역, 지금 어느 단계인가요? 현재 정비구역 입안을 위한 동의서 징구 중이며 동의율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목표 동의율 칠십오 퍼센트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참여하시면 정비구역 지정과 사업 탄력에 결정적인 기여가 됩니다. 둘, 나는 대지 지분이 크고 건물도 넓은데 재개발 참여가 불리한 건 아닌가요? 대형 소유자는 훨씬 유리합니다. 대지 지분이 크고 건물이 넓을수록 아파트 분양 시 더 넓은 평형을 우선 배정받고 권리가액도 높게 산정됩니다. 상가주택 병행도 가능합니다. 셋, 단독주택이나 상가주택을 소유한 경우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이 있나요? 단독 상가주택은 실거주와 수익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단독은 넓은 평형, 상가는 상가 분양권을 통해 신축 브랜드 건물에서 임대 수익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거주와 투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기회입니다. 넷, 재개발 후 내 자산 가치는 얼마나 오를 수 있나요? 자산 가치는 지금보다 크게 오릅니다. 용산 삼 구역은 남산공원, 용산공원, 한강 조망과 역세권으로 서울 최상급 입지입니다. 분양가는 약 육, 칠천만 원, 대지 넓고 건물 큰 분은 상가주택 병행 수익 가능. 현재 가치 대비 이 배 이상의 상승 여력 확보. 다섯, 난 개발보단 지금 팔고 현금화하고 싶은데 그게 더 낫지 않나요? 지금 매도보다 참여가 훨씬 낫습니다. 지금 팔면 현재 가치만 받고 끝. 참여하면 신축 아파트. 상가를 직접 받아 거주, 수익, 시세 차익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참여가 가장 유리한 타이밍입니다. 여섯, 지금 동의서 제출하면 불이익은 없나요? 동의서는 참여 선언이지 강제 절차가 아닙니다. 현재 동의서는 단지 정비구역 입안을 위한 준비 절차입니다. 조합 설립, 분양 신청 등은 모두 추후 별도 동의로 진행됩니다. 지금은 권리를 확보해두는 시기입니다. 용산 삼 구역은 입지, 속도, 미래가치를 모두 갖춘 지역입니다. 큰 지분일수록 더 큰 기회가 주어집니다. 지금은 손해보는 순간이 아니라 앞서가는 분들이 선택하는 타이밍입니다. 상담 및 동의서 문의 공일공 육육사사 일이육이. 주소 서울시 용산구 용산동이가 사십사 다시 삼 번지 디와이 빌딩 삼 층. 용산 삼 구역 동의서 접수 중. 하이클래스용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